김문수 후보가 또 이재명 후보 또 이 가족 문제를 괜히 또 건드렸다가 또 이 소방관 상대로 또 김문순데 있죠. <laughs> 그것도 오늘 또 지적을 또 받았죠. 그것도 한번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문제가 지금 사회적인 최고 지도자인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이 기본적인 최소한의 인륜을 다 무너뜨린 이런 분들이 대통령이 되겠다는 데 대해서 시중에서 너무너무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도자가 되고 또 국민 통합을 하려면 가정에서부터 좀 통합이 돼야 안 됩니까? 근데 이재명 후보는 아시다시피 지금 자기 형님, 친형님 제가 만났습니다. 저를 하도 보자 그래서 만났는데 그때 정신병원에 하도 보내려고 그러고 이러니까 했는데 이 형님을 바로 이 성남시장으로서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키려고 하다가 그것 때문에 형수님하고 욕을 하고 다투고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이래서 어떻게 그러면 앞으로 국민 교육을 하고 어떻게 그러면 지도자가 돼서 가정도 제대로 못하는데 어떻게 나라를 통합시킬 수 있겠습니까?
네, 이재명 후보 답하시고 지금 권영국 후보 손 드셨으니까 잠시 후에 발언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그 말씀에 답을 드리기 전에 한 말씀 먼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의 통합을 방해하고 있는 가장 큰 요소는 우리 사회 공동체의 가장 최고의 규범이라고 할 수 있는 헌정 질서를 파괴한 이 내란 사태입니다. 헌법을 무시하고 국민의 인권을 말살하고 장기 집권을, 군정을 하려고 했던 이 시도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을 묻지 않으면 이런 일이 다시 또 계속될 것입니다. 아마 김문수 후보가 소속한 국민의힘, 또 김문수 후보도 탄핵에 대체적으로 반대하는 또 윤석열 내란 수괴를 비호하는 그런 입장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께서 명확하게 좀 책임을 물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이번 6월 3일 선거다. 김문수 후보 역시 그 책임에서 결코 자유롭지 않다라는 점을 우리 국민들께서 기억해 주시고 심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권영국 후보.
아니요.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간단한 답을 좀 드리면, 저희 집안의 내밀한 문제, 우리 어머니에게 우리 형님이 그 폭언을 해서 그런 말을 할 수 있냐라고 제가 따진 게 이제 문제가 됐는데, 그 점은 제 소양의 부족, 또 수양의 부족으로 제가 사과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그러나 김문수 후보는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없죠. 이건 우리 집안 내의 내밀한 사적 문제인데, 굳이 따지자면 본인은 갑질을 하지 않습니까? 그 소방관한테 전화해서 나 김문수인데 뭐 어쩌라는 거예요? 그렇게 권력을 남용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김문수 후보한테 이거 질문 한번 드리고 싶어요.
아니, 그건 제가 지금 제가 언제.
아니, 잠깐만요.
네, 갑자기 김문순대가 <laughs> 또 다시 회고됐네요. 아까 저희가 이제 그 형님 문제하고 그런 걸 이제 먼저 팩트 체크를 먼저 소개해드렸는데 먼저 저 앞에 좀 보고 난 뒤에도 보니까 또 잘 또 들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회 통합과 관련해서 김문수 후보가 지적한 것은 그 가정사 문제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사회 통합 갈등을 해결할 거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제 이재명 후보가 얘기했던 것은 지금 현재 우리 사회의 사회 통합을 가장 가로막는 가장 심각한 문제는 그건 내란 그 부분에 대해서 김문수 후보는 제대로 반성이나 사과를 하고 있지 않지 않냐.
네.
굉장히 이제 아주 직격을 탄을 쏜 거죠. 그리고 내 가정사 문제는 그렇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은 비난할지 모르지만 <laughs> 김문수 후보는 비난할 자격이 못 된다.
네.
소방관을 상대로 나 김문순대라고 하는 이 상당히 위압적인 직권남용적인 그 발언, 예, 이거는 이 개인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국가 공무원을 상대로 해서 자기가 그 우월적인 지위를 가진 이 공무원임을 내세워가지고 그 상명하복을 강요했었던 그 발언들, 예, 그런 부분들이야말로 이 김문수 후보가 사실상 사회 통합을 위한 이제 국가 리더가 될 수 없다. 예, 자격 문제를 가지고 거론할 때는 다른 사람은 몰라도 김문수 당신은 나의 그런 문제를, 가정사 문제를 가지고 나의 대통령 자격시비를 걸 자격이 없다고 하는 걸 아주 뼈를 때리는 답변을 했던 거예요.
그 갑질 관련해서는 이제 김문수 후보도 사실 또 하나 더 있어요. 김문수인데 말고 <laughs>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2014년 이게 기사인데 김문수 후보가 경기지사 시절에 산불이 났을 때 소방헬기로 자기 그 행사장을 다닌 그런 그 기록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국회에서 그게 논란이 됐고 소방방재청 자료를 통해서 정청래 의원이 그때 당시에 지적을 했었네요.
네. 네. 네, 오늘 어쨌든 김문수 후보로서는 야심차게 준비했었던 그 형수 그 욕설, 그 막말로 다시 한번 이재명 후보를 이제 악마화하려고 했었는데 결국 자신이 그 소방관한테 했었던 김문순대라고 하는 그 발언만 다시 또 국민들한테 각인시키는, 예, 그런 결과를 불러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유행어로 이제 역관광을 이제 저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이제 저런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소방 헬기 그 우리가 한 달 전에 뉴탐사에서 그 영상을 한번 권지연 기자가 김문수 후보 관련된 영상을 만든 게 있었는데 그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소방헬기를 전용 헬기로 둔갑시켰던 지자체장이 있었습니다. 기자회견장에 갈 때도 현장 방문 시에도 또 도민체전 개막식 참석에도 도청에 소방헬기를 이용했던 그야말로 입지전적인 인물인데요. 그 사람은 바로
김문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김문수 후보입니다. 이 내용은 2014년 김문수 후보가 새누리당 보수혁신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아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를 외칠 때도 논란이 됐는데요. 당시 정청래 의원이 소방대청으로부터 제출받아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김문수 후보는 2009년 1월부터 2014년 7월까지 총 43번 소방헬기를 이용했습니다. 당시 경기도의 소방헬기는 모두 3대뿐이었습니다. 그중 한 대를 도지사가 시도 때도 없이 사용했던 것인데요. 실제로 산불이 났던 2009년 3월 17일과 5월 2일 모두 김문수 후보가 소방헬기를 사용하는 바람에 현장에 가야 할 헬기가 가지 못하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온통 특권을 누리다 못해 남용했던 그 사람 누구?
김문수입니다.
네, 좀 예, 추억의 연상인데 또 이렇게 들으니까 또 네, 김문수 후보가 참 저런 게 되게 많죠.
네. 네. 네.
저런 사례가.
네. 그러니까 경기도 지사를 하면서도 저렇게 자신의 지위를 활용을 해서 저렇게 특혜를 누리면서 지탄을 받았던 분이 이제 대통령 자리까지 올라가게 되면 그 아래 공무원들, 아래 사람들을 어떤 식으로 대할지 좀 생각하면 끔찍하죠.
네.
네.
그렇죠.